안녕하세요. 건스토리의 간편 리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E&C 이씨 오공일 스나이퍼건입니다. 어, 이번에는 이 제품을 어, 조립 과정과 그 다음에 간단한 바렐, 아웃바렐 분리 작업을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박스를 개봉해 보면 사용 설명서가 한 장 들어 있고요. 네, 그리고 어, 프론트부, 아, 이쪽이 프론트부죠. 프론트부와 스톡부 이렇게 분리되어서 케이스 되어 있습니다. 예, 프론트부의 이 아웃 배럴은 어, 씨엔씨 가공 플룻 바렐, 바렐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앞으로 가면서 좁아지죠. 이 홈도 이렇게 나 있고요. 예, 이쁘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트리거부, 방아쇠 뭉치부죠. 실린더도 보이고요. 실린더도 알루미늄 실린더입니다. 이 바렐 분리 리뷰는 이 잠시 후 조립을 하고 나서 한번 간단하게 바렐 분리를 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스톡부, 스톡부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. 네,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조립을 해볼까요? 이렇게 프론트부를 꺼내서 이 스톡부하고 맞춰가지고 껴주시면 돼요. 아주 쉽죠? 네. 그 다음에 이쪽에 육각 렌치로 나사가 볼트가 끼워져 있어요. 이미 스톡부에는 같이 기본 구성품에 들어있는 이 렌치를 이용해서 조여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이 부분이죠. 어느 정도 적당히 이렇게 조여졌다고 판단이 되시면 멈춰주세요. 이걸 힘을 줘서 더 꽉 조이겠다고 조이시면 나사 탭이 먹고 들어가서 그때는 어떤 방법이 없습니다.
네, 이렇게 다 돌아갔다고 판단이 되시면 그냥 멈춰 주시고요. 더 무리하게 이 부분을 꽉 조여 주시겠다고 작업을 하시면 나사 탭이 먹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기본 구성품은 어, 렌치하고 비비로더기도 하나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이렇게 쉽게 조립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아주 간단하게 조립했죠. 네, 볼트, 볼트 액션 방식의 장전 손잡이로 이렇게 장전을 하신 다음에 격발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이거는 탄창이죠. 탄창은 이쪽에 요 나, 튀어나온 부분이 위로 가게끔 해서 끼워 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탄창 분리 레버도 있고요. 네. 자, 이쪽 좌측면을 보시면 EC 오공일 이렇게 마킹이 되어 있네요. 이건 다 스티커고요. 경고 표시라든가 이런 건 스티커고요. 이쪽에 이십 밀리미터 씨엔씨 가공 처리처럼 보이는 이십 밀리미터 마운트가 연결되어 있습니다. 메탈이죠. 그다음에 우측면을 보시면 이렇게 실린더 세트가 알루미늄 실린더 세트가 되어 있어요. 이 제품의 장점이라고 하면 이 알루미늄 실린더 세트, 그 다음에 씨엔씨 가공 바렐, 플룻 바렐, 그 다음에 이 방아쇠 뭉친 트리거 세트가 메탈로 되어 있다는 거죠. 이것만 해도 가격이 상당할 텐데요. 지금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모델이죠. 아, 네. 여기 스톡을 보실까요? 이 치크 패드는 수동식 다이얼 방식으로 스톡 패드, 어, 패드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. 높낮이를. 그러니까 수동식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. 그다음에 여기 슬링고리, 이쪽에도 슬링고리. 그 이 앞쪽에는 어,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. 이 앞쪽에는 이제 요런, 어, 추가 구성품 바이포드 어답터 세트를 구매하셔서 이렇게 끼는 바이포드 어답터 끼우는 홈입니다. 네, 이렇게 껴주시고 bipod를 연결해 주시면 되죠.
뭐 바이포드를 이렇게 해서 세워주실 수가 있고요. 자, 이번엔 박스를 치워보고 스코프까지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. 아, 이쪽 설명이 좀 다시 한번 할까요? 이거는 이제 플룻 바렐 앞에 보시면 flash hider가 칼라 파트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색상이 칼라 파트 처리가 되어 있죠. 기존에는 이 부분이 붙어 있었는데 요 나사 탭도 지금 flash hider 나사 탭이 있어서 바로 요런 그 소음기 어답터를 여기다가 장착을 하시면 소음기까지 연결이 가능해요. 네, 요런 추가 구성품 소음기를 장착하셔서 연결하실 수가 있습니다. 화면에 어떻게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요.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소음기까지 한번 멀리 잡아 보실까요? 예, 이렇게 해서 소음기까지 연출, 연출하실 수 있고, 이제 준비된 저희 스코프를 이용해서 이거는 이제 뭐 삼 다시 구 곱하기 스코프를 준비를 해 봤는데요. 이거를 이쪽 이십 밀리미터 레일 위에 이렇게 얹혀서 결합을 해주시면 이런 멋진 스나이퍼 건이 완성이 되죠. 잘 나왔는지 모르겠네요. 네, 이렇게 이런 스나이퍼 건이 완성이 됩니다. 지금은 하이 링으로 지금 결합을 해 놓은 상태인데요. 기호에 따라서 뭐 미들 또는 로우 링을 이용해서 스코프를 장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장전 손잡이를 이렇게 당겨 주시고 격발까지, 네, 이렇게 해서 쉽게 세팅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조립을 한다 그러죠. 이렇게 완성품을 연출해 봤고요. 이제는 요 아웃 바렐, 플룻 바렐을 실린더하고 분해하는 작업을 간단하게 리뷰해 보겠습니다. 다 분리해 볼까요? 어답터도 여기 레버를 눌러 주시고 빼시면 됩니다.
그다음에 소음기도 분리할게요. 네, 소음기 어답터도 분리하고, 네, 이 후레쉬 hider도 돌리시면 빠집니다. 지금 좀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어서 그런데요. 이것도 다 분해, 분리가 되는 거고요. 아까 고정해줬던 렌치를 이용해서 네, 볼트를 풀어주시면 되고요. 다 됐나요? 탄창을 분리해 주시고 이렇게 빼주시면 분리가 됩니다. 자, 스톡은 여기다 다시 붙여놓고 탄창도, 자, 이제 이 플룻 바렐과 이 뭐죠? 트리거 세트 뭉치 부분, 방아쇠 뭉치 부분을 한번 간단하게 분리를 해 볼게요. 우선은 이 레일 마운트를 빼주셔야 됩니다. 레일 마운트가 실린더를 고정하고 있기 때문에 동봉된 이 마운트, 어, 렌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십 밀리미터 레일 마운트를 분리를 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걸 돌려보면 어, 육각 렌치와 이 뭐죠? 어, 나사, 플러스 나사를 빼주시면 됩니다. 렌치를 이용해서 육각 볼트를 빼주시고 이 십자 나사를 빼주신 다음에 이렇게 바렐을 트리거 세트 뭉치 부분하고 잡고서 돌려주시면 쉽게 빠집니다. 이렇게 빼면 이 알루미늄 실린더 세트가 노출이 되죠. 바렐도 분리가 되고요. 이렇게 실린더 세트 입구 쪽을 이렇게 들여다보시면 노즐 입구에 나사식 파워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메탈 트리거 세트도 간단하게 분해하실 수도 있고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바렐 분해까지, 간단한 바렐, 바렐 분해까지 리뷰를 해보았고요. 네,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이네요. 네네. 감사합니다. 건스토리의 간편 리뷰였습니다.